네, 앞서 우리는 극한을 구할 때, 극한값을 구할 때 그냥 대입하면 된다라고 했던 것을 연습했던 거 기억나나요? 자, 예를 좀 들어볼게요. 자, 예제입니다. 안 적어도 괜찮아요. limit x가 오로 갈 때 x 플러스 삼 이렇게 있대. 그럴 때 이 오를 샥 대입해서 오, 답은 팔. 이게 답이라고. 근데 누가 이렇게 문제를 내겠냐고요. 그죠? 자, 이거 대입 한번 해볼까? 자, 봐봐라. 대입한다. x가 일인 거죠? 여기다 일, 일 대입할게요. 그러면 잘 봐봐. 일 빼기 일, 일 제곱 일 돼서 결국에는 영분의 영이 됩니다. 이게 뭐야? 영분의 영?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수학에서 분모는 영을 취급하지 않죠. 그죠? 말이 안 돼. 오케이? 영분의 영 쓰면 틀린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 자, 대부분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답, 이렇게, 답이 이렇게 나오도록 문제가 나오겠죠. 자, 실전, 실전. <clears throat> 자, 실전 어떻게 하냐? 자, 첫 번째, 외우, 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말이 안 된다. 인수분해를 첫 번째 좀 기억합시다. 인수분해. 자, 인수분해 좀 구해볼까요? 어제, 자, 지금 첫 번째 제가 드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은 대입을 했더니 안 된다. 지금 그거야. 대입을 했더니 안 된다야. 자, 따라서 어떻게 얘를 인수분해 할 거냐면은 얘는 일단 두시고요. 그대로. 인수분해 되는 게 분자에서 인수분해가 된다고 확 느껴지죠? 고등학교 수학에서 인수분해가 되면 거의 인수분해 해주는 거예요. 샥샥 약분되고요. 나머지가 뭐가 있냐면 x로 가는 거고요. 요게 x 플러스 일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일 대입해서 답은 이라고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실전 방법이에요. 인수분해. 연습해 볼게요. 자, 대입해봐라. 분모에다 마이, 분자에 마이 넣어봐라. 영분의 영 나와. 이게 뭐냐고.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요. 그죠? 자, 말이 안 된다. 좀 받아들여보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인수분해 한다고. 인수분해. limit 그대로 두시고요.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x 빼기 이. 약분 쫙 쫙. 요것만 살아있네. 살아있는 것에다가 그대로 약분을 대입해볼까? 이거 괜찮다. x가 화살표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마이너스 이. 얘가 되고요. 여기다 마 일을 딱 대입해 주시면 마 사가 되는 거죠. 이것도 해볼까요? 대입해봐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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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해봐라. 얘도 영분의 영이 나온다. 아, 영분의 영이 뭐냐고. 이거 취, 취급하지 않는다고. 그럼 어떻게 하냐고? 인수분해 한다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요 얘가 삼 차식이네. 삼 차식 인수분해 어떻게 하죠? 백 퍼센트 뭘로 한다고? 조립제법. 조립제법 백 퍼센트 조립제법이다.
조리집법이 안 되면 어떻게 하나요? 안 되는 거 안 나와요. 지금부터 안 되는 건 안 나온다. 아이고, 지금, 지금 뭐하냐? 얘가 이렇게 조리집법도 못하고 있는데 누굴 가르친다고. 아, 일, 일 맞지? 쫙 됐네요. 이 녀석은 반대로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순서대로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시겠습니다. 그럼 얘는 인수분 했다, 했어. 지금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 요거 그대로 갖다 써줄게요. x 빼기 일 제곱 이엑스 플러스 일 에서 약분 샥 샥 해주시면은 남는 것만 써주시죠. 얘가 되고요. 가 돼서 일, 일 대입하죠. 정답은 사. 이렇게 극한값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는 뭐냐면 인수분해했다. 이거 해볼까? 자, 또 대입해보자. 자, 이, 이 해서 해봐라. 얘도 영분의 영 나와요. 아, 미치겠네. 영분의 영 계속 나오네. 네, 계속 나온다. 계속 나와. 수능 볼 때까지 영분의 영은 계속 나옵니다. 자, 얘는 어떻게 하냐. 인수분해 안 되는데요. 자, 두 번째 실전은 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유리화를 해주는 법도, 방법도 괜찮다. 자, 무슨 뜻이냐면은, 자, 잘 보세요. 이거 좀 잘 봐봐라. 우리가 만약에 중삼, 자, 중삼이 여러분은 중삼인 거다. 루트 이 플, 루트 이 빼기 일분의 삼 이렇게 썼어. 단답형 답을 이렇게 썼어요. 답이 돼요, 안 돼요? 깎이죠. 부분 점수밖에 못, 못 맞죠. 왜냐면은 여기서 루트 이 플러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일 해줘야 하잖아. 좀 이해가죠? 자, 우리 중학교 때까지의 유리화라는 것은 뭐냐면 사실상은 분모의 유리화였어요. 분모의 유리화. 즉 무슨 얘기냐? 분모의 루트가 있는 경우에만 이렇게 해줬는데, 요렇게 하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중, 뭔 카톡이야? 중삼이면 중삼. 중삼. 잠시만요. 자, 이어서 할게요. 자, 이렇게 분모가, 분모에 루트가 있는 경우에 유리화하는 것은 분모의 유리화였고요. 이것은 중삼 과정에 해당이 됐어요. 자, 근데 봐봐라. 자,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저 식만 좀 적어볼게요. 얘가 x 빼기 이고요. 루트 x 빼기 일 빼기 일 지금 이런 상황인 거잖아. 까지 따라올 수 있겠죠? 자, 근데 어? 이것은 루트가 분자에 있는데요. 우리는 분모의 유리화라서요. 분자에 있으면 이것은 그냥 오케이 아닙니까? 그냥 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그런 관점을 지금부터 버린다. 자, 지금부터 그런 관점을 버리는 거예요. 딱히 분모의 유리화가, 아니, 유리화가 아니고 제가 제목을 뭐라 달았냐면은 그냥 유리화입니다. 그냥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를 다 섞어 놓은 거야. 분자의 유리화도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은 봐봐라. 지금 사실상 우리는 여기다 이를 대입하는 거잖아요. 이를 대입했고 이를 대입했더니 얘가 영분의 영 꼴이라며. 그죠? 이걸 좀 간단하게 저는 지금부터 저는 응꼴 이렇게 부를게요. 응꼴.
얘가 지금 응꼴이잖아요. 응꼴. 그럼 어떻게 풀 거예요? 답을 못 구하는 거 아니겠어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분자의 분모의 유리화 다 파괴된다. 다 파괴. 응꼴을 없애는 게 목표예요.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x 빼기 일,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분자의 유리화를 할 겁니다. 루트가 보이면 냅다 분자건 분모건 다 유리화를 시키는 거야. 중요하다. 분모만 유리화 되는 게 아니고 분자건 분모건 다 유리화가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응꼴을 파괴시키는 거야. 파괴. 까지 따라오셨죠? 자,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 자, 분모의 분자, 분모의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 다 무시하는 거야. 자, 이거 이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분모는 뭐가 되냐면, 그러니까 꼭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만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고요. X 빼기 이, 이것은 루트, 루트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분자 풀게요. 샤, x 빼기 일, x 빼기 일 이렇게 할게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해 되셨죠? 자, 즉 limit가 살아있고요. x가 이로 가는 상황이고요. 분자를 봤더니 x 빼기 이가 되고 x 빼기 이 루트 x 빼기 일 플러스 일 돼서 여기에서 이렇게 두 개가 약분되네. 따라오셨어요? 그럼 남는 것은 뭐야? 얘만 살았기 때문에 여기에 딱 이를 딱 집어 넣어버리면은 정답은 계산해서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자, 유리화 간다. 자, 연습 좀 또 해볼게요. 넘어가라. 자, 루트가 분자에 있나요? 이것도 유리화를 하나요? 아, 뭔 헛소리야, 뭔 헛소리야. 무조건 이, 이를 대입해서 어? 영분의 영이네? 응꼴 안 된다니까? 그럼 무, 어? 루트가 있네? 그럼 이건 분모건 분자건 그냥 그냥 유리화라고. 얘는 한마디로 표현해서 분자의 유리화가 되는 거죠. 이엑스 플러스 오 더하기 삼 이해가시죠? 이엑스 플러스 오 반대로 더하기 삼이 되는 거죠. 이것만 좀 전개를 좀 해볼까? limit가 살아있고요. limit는 대입할 때만 죽어요. 아직 대입하지 않았으니까 아직 살아있고, 무조건 괄호로 만나셔야 됩니다. 괄호로요. 이렇게 괄호로 만나셔야 되고요. 이렇게 지금 풀면 합차니까 이엑스 플러스 오가 되고요. 이렇게 해주면 얘가요, 빼기 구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limit 여전히 살아있고요. 한 번 더 써보죠. X 빼기 이 루트 이엑스 플러스 오 더하기 삼. 얘는 뭐냐? 얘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풀 때 이엑스 빼기 삼입니다. 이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약분되네. 콜? 그럼 남아있는 게 뭐냐면 이거 남았죠? 이거 남았죠? 남은 것에다가 이를 대입하자고. 따라서 대입했으니까 그다, 그럼 바로 죽고요. 대입한다. 이 살았죠? 여기 이 대입한다고 루트 구 더하기 삼 되고요. 결국에는 육분의 이가 돼서 삼분의 일까지 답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대입하자. 영분의 영 꼴 나온다. 영분의 영 꼴 나와죠. 자, 이번에는 분모의 루트가 있나요? 아, 헛소리 하지 말라고. 분모의, 분모의 루트, 분자의 루트 그게 아니라니까. 지금 상황이 영분의 영인 거니까 이 파, 이거를 파괴하고자 여기에다가 유리화를 시키는 거라고. 이해갔죠? 영, 무슨 분, 뭐 헛소리 지금 그런 거 하는 게 아니다 지금. 루트의 위치를 보고 중, 따지는 게 아니에요. 대입을 했더니 영분의 영 꼴인 거네. 아, 어쩔 수 없이 유리화 지금 이런 거라고 상황이. 루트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루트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됐습니다. 는 아직 대입을 하지 않았어요. x에 영 아직 대입하지 않았어. 식만 바꾸고 있는 과정이야. 따라서 아직은 루트가 살아있어야 되고요. 아니, limit가 살아있어야 되고요. 야야야 플러스 일 쫙 됐고, 분모는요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바로 쓸게요. 앞에 것끼리 일단 곱하면은 x 플러스 일 됐고요. 뒤에 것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limit 고등학교 수학에서 인수분해가 되면 다 인수분해 해준다고요. 여기에서 인수분해가 x로 묶이네요. 지금 보이시죠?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까지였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얘네가 이렇게 약분되네. 됐슈? 그럼 남는 게 뭐냐면 요거 괄호 남았고 요거 괄호가 남았는데 영, 영 대입하자. 그럼 여기에다가 영, 영을 대입을 해주면 대입을 한 순간 limit는 안 쓰면 되는 거고요. 영 플러스 일 루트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되어서 결국 이가 되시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영분의 영꼴, 즉 쉽게 얘기해서 응꼴 나오면 식을 바꾸는 겁니다. 첫 번째 인수분해한다 했고요. 두 번째 유리화한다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통분한대. 통분. 와, 일단 대입부터 해볼까? 극한이니까 영을 대입하는 거 아니겠어요? 영, 일, 영 플러스 일 빼기 일 요거네. 그럼 영, 일에다가 일분의 일 빼기 일 요거네. 영, 일, 일 빼기 일 요거네. 영분의 일 곱하기 영이네. 이게 뭔 헛소리냐고. 그죠? 무슨 이게 무슨 헛소리야. 말이 되냐고. 안 되, 안 된다고. 따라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세 번째 전략. 얘는요, 통분을 좀 해보자. 통분. 자, 지금까지 뭐 배웠냐면, 아, 이따 다시 얘기하자. 자, 통분한다 칩시다. 일단 limit가 아직 살아있고요. 자, 통분할게요. x분의 일, x 플러스 일로 이렇게 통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limit가 아직 살아있고요. 엑스 일, x 플러스 일, 일 빼기 빼기 일. 설마 이거 플러스 쓰는 사람 없겠지? 이거 진짜 아직도 이런 사람 있더라. 요 마이너스 이렇게 분배해 주는 거다. 그래서 마가 되는 거예요.
가 됐고요. 한 번 더 쓸게요. limit x가 영, x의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에다가 요거 두 개 샥샥 깎이고 얘가 마 x가 되네요. 또 깎인다. 여기서 요 x, 요 x 깎이네요. 는 즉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남는 거 써볼게요. 마이너스 일 살아있어요. 여기에다가 얘가 영인 거니까 여기다 영을 넣어주시면 결국 얘는 영 플러스 일 빼기 일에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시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통분 또 해봐요. 통분. 자, 영 넣어봐라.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개헛소리, 아이고, 개헛소리, 아이고. 이상한 값이 나옵니다. 이상한 값이 나와요. 자, 그러면 <laughs> 우리는 대입을 해, 해주실 때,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자, 이거는 지금 상황이 통분 해볼게요. 통분. 우리 현재 통분 배우고 있죠? 그러면 x분의 일에다가 통분 해볼게요. x 플러스 삼, 일. 아이고, 이것도 x 플러스 삼인 거고요. 빼기 x 플러스 삼, x제곱 삼이 되겠습니다. limit 살아있고요. x의 일에다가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이것도 이렇게 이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삼이다, 마이너스 삼. 이거 샥샥 해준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마 삼인 거다 했더니 쫙쫙 약분되네요. 남는 거 써볼게. limit x가 영 갈 때 엑스 일, x 플러스 삼, x 빼기 x의 제곱되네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 뭐냐는 limit x가 영 갈 때 엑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 x에다가 일 빼기 x가 되고요. 해봤더니 약분되네. 는 limit x가 영 갈 때 x 플러스 삼, 일 빼기 x가 되네요. 어, 끝났네? 얘가 영이래요. 그럼 여기에다가 영, 영을 대입해 주시면 얘는 영 더하기 삼, 일 빼기 영. 지금 대입했잖아? 그럼 그때는 limit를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복습. 자, 봐봐라. 응꼴 나온다. 어쨌든 말 좀 이상하다. 대입해서 좀 이상하다. 그럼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유리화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뭐가 할 수 있냐면 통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언제 통분해요? 그러면 언제 유리화해요? 그럼 언제 인수분해해요? 이건 몰라요. 이건 몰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야. 하고 싶을 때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무조건 극한값 구하기. 자, 극한값을 구할 때 첫 번째는 뭐냐면 극한값을 구할 때 첫 번째는 대입이에요. 대입. 아, 대입해서 안 나와. 대부분 안 나와요. 대부분. 그럼 두, 두 번째가 뭐냐면 식을 변형하는 거예요. 이거 적어두세요. 식 변형. 근데 뭐가 있냐? 인수분해 있어요. 인수분해.
유리화 있어요. 통분 있어요. 그리고 약분이 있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무엇을 택하는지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마음. 근데 이걸 해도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 가끔. 말도 안 되게 좀 짜증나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 마지막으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순서로 해주시길 추천합니다. 알겠죠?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어떤 걸 쓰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는 거야. 따라서 결국에는 직접 많이 연습을 해봐야 어, 얘는 얘다. 얘는 이거다. 얘는 이거다. 얘는 이거다. 얘는 이거다. 딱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아셨죠? 연습이 필요해. 연습.